하루를 못 참아서 새 걸 안 사고 중고로 샀거든요. 10만 원 차이밖에 안 나는데. Go go! Go go! 패드랑 케이스랑 애플 펜슬 다 해서 98만 원. 케이스 하고 여분 펜촉 들어있고요. 할게요. 따라라라. 잠깐 잠깐. 아이패드입니다. 또 있어요. 뽁뽁이가. 케이스를 같이 보내주셨고요. 약간 사용감이 좀 있긴 한데 그래도 근데 진짜 나 촬영할 때마다 화장을 안 하는 것 같아.
맞네. 그러게.
짠! iPad Pro 몽롱 열게요. 이거 왜 안 돼?
아, 뭐야, 진짜 깨끗한데?
새 거 같아요.
새 건데, 새 거?
그냥 새 거예요, 이거. 일단 구성품 사용 설명서에 충전기 다 들어있고요. 저 진짜 새 걸 샀어요. 짜잔!
와,
어떡해, 예쁘다.
진짜 예쁘다.
그니까.
진짜 예쁘다. 이게 전원이 없어요.
<laughs> 배터리가 없어요.
그런 것 같아요.
없나?
우와,
켰어, 켰어, 켰어. Hello가 먼저 나올 것인가? 메인 화면이 나올 것인가? 이 사람이 초기화를 했는가 안 했는가? 너무 좋아요. 빨리 케이스를 씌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케이스는 그냥 바꾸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오, 맞다. 그분이, 판매자분이 이거 종이 질감 필름 부착하셨다고 하셨거든요.
응. 응. 응.
여기다가 애플 펜슬로 쓰면 사각사각 소리가 난다고 했어요. ASMR이에요. 아, 여기 있었어 방금?
오, 네, 도매량인 줄. 우와, 우와, 나도.
안 떨어져요. 최고예요. iPad Pro 4세대 12인치 256기가 꼭 사세요. 언박싱 끝.